지금 차박을 요새 자주 나가진 않고 있는데, 지난주에 한번 나갔던 그 양평 그 가평의 모모 커피, 거기 가서 찍은 사진부터 해서 그 전에 찍은 동영상을 배경으로 해서 지금 차박에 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사실 제가 지난 2020년 7월부터 이 레일을 개조한 로디, 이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그때 자동차 사상 처음으로 그러니까 스타렉스 이상 캠핑카는 됐는데 그 이하 규모의 차를 개조하는 게 안 됐다가 그때부터 그게 가능해져 가지고 제가 그걸 처음으로 산 게 그 레일을 개조한 로디 캠핑카입니다. 이게 1호예요. 그래가지고 이걸 사가지고 그동안 3년, 4년 가까이 차박에 신경 쓰면서 본격적으로 직장을 그만두고 차박을 하고자 직장을 그만두고 나중에 노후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게 만 3년 반 됐습니다. 그동안 전국 방방곡곡을 거의 2회 정도 돌았는데 거의 매주 한 화요일 날 나갔다가 금요일이나 목요일 날 돌아오는 그거를 거의 빠짐없이 2021년, 22년을 했는데 작년부터 조금 제가 작년에 그동안 안 가봤던 울릉도와 제주도를 다니면서 또한 그 코로나가 조금 풀리는 바람에 또 자녀들도 또 자기네들 있는 곳에 좀 오라고 그래가지고 캐나다도 갔다가 또 가까운 중국, 일본을 갔다 이렇게 다니면서 또 제주도도 한 번 더 가고 이런 식으로, 그다음에 또 미세먼지도 좀 많고 날씨도 또 아주 춥고 해가지고 조금 미적미적, 또 그동안에 차박에 대한 호기심도 한 3년 반 다니면서 좀 줄고 해서 지금 요새 차박을 좀 덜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제가 항상 관건으로 보았던 그 주차장, 공영주차장에서의 차박금지법이 3월 달에 통과돼 가지고 금년 9월 20일부터는 주차장에서 야영, 취사, 그다음 불멍 같은 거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아주 그동안 제가 차박을 다니면서 바람직하다고 느꼈던 게, 우선 그 오토캠핑, 자동차를 잔뜩 싣고 가가지고 텐트 치고 그 다음에 타프 치고 그 안에 뭐 멍석 깔고 고기 구워 먹고 또 뭐 이것저것 하고 이러는 거는 제가 보기엔 그냥 그 캠핑장에 가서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기는 화장실도 잘 돼 있고 또 쓰레기 버리는 곳도 잘 돼 있고 또 여러 가지 시설, 돈을 좀 한 3만 원에서 5만 원 가까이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돈을 좀 지불하더라도 그걸 쾌적하게 그렇게 즐기고 또 집에서 먹고 먹는 그 고기를 분위기 좋은 캠핑장에서 고기 구워 먹고 가족끼리 즐기고 그건 좋습니다. 근데 이거를 노지인 그 공영주차장이나 일반 주차장에 와가지고 거기다 텐트 치고 타프 치고 불멍까지 하고 고기 구워 먹는 걸 제가 많이 봤어요. 또 그분들이 또 그 거기다 나오는 그 엄청난 쓰레기를 그냥 거기다 그냥 다 버리고 가요. 이래가지고 곳곳에 차박하는 곳이 다 막히고 공영주차장 좋은 그 경치 좋은 공영주차장이 다 막히고 또 전국에 차박하는 분들이 굉장히 욕을 먹고 차박 문화가 엉망이 되고 이랬는데 이번에 드디어 정부에서 칼을 빼가지고 입법부 행정부에서 칼을 빼서 9월 20일부터 그걸 단속하고 또 벌금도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한답니다. 저는 아주 잘 됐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차박 자체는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오토캠핑도 좋고요. 근데 제가 보기엔 구분을 해가지고 오토캠핑, 그러니까 바깥에서 텐트 치고 타프 치고 또 고기 구워 먹고 즐기고 이런 거는 캠핑장에서 하고, 그냥 차 안에서 간단히 그냥 빵 먹고 치킨 사온 치킨 먹고 그런 것 좀 데워 먹고 그 다음에 또 그냥 간단하게 차 안에서 잠자고 그 다음에 거기서 좀 휴식하고 그 안에서 그 과일도 좀 먹고 또 그 다음에 좀 음악도 좀 듣고 이러는 그 스텔스 차박은 굉장히 주차장에서도 얼마인지 그 민폐도 안 끼치고 공해도 없고 좋거든요. 그러니까 스텔스 차박은 그 공영 주차장에서 허용을 하고 나머지는 전부 그 캠핑장에 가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봅니다. 예. 그러니까 스텔스 차박은 또 안에 그 지역 경제를 위해서 한 끼 정도는 거기 가서 사 먹고 그 안에서는 그 자기가 가져간 밥이라든가 뭐 김치라든가 이런 거에서 간단하게 그 요리나 취사를 하지 말고 그 안에서 간단히 먹고 빵 같은 거 먹고 치킨 먹고 뭐 그런 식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에 아주 차박금지법이 오히려 잘 됐다고 봅니다. 그래서 금년 9월 20일부터는 우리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이 정말 좀 더 쾌적하게 불멍해가지고 냄새나고 옆에서 고기 구워 먹으나 냄새나고 시끄럽게 하고 그다음에 텐트 쳐가지고 그 주차장도 두 개씩 차지하고 막 쓰레기 다 버리고 이런 거에서 공해에서 벗어나서 스텔스 차박을 즐기는 분들은 더 즐거워질 것 같고, 또 기존의 그 캠퍼들도 이제 제대로 된 캠핑장에 가가지고 돈 내고 거기서 그 화장실도 제대로 이용하고 쓰레기도 제대로 버리고 그렇게 마음껏 고기 구워 먹고 이러는 그 차박 문화가 정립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예, 오늘 한번 제가 그동안 3년 반 동안 차박을 하고 또 앞으로도 또 차박을 즐기고 나머지 노후 생활도 그렇게 해볼 계획으로 있기 때문에, 그리고 그동안에 제가 스텔스 차박만 위주로 했거든요. 그래서 스텔스 차박을 좀 권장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예, 그동안 이 3년 반 동안 거의 한 250박을 차에서만 자고, 밖에 그냥 차 아닌 데서 잔 거는 지난번 제주도 갔을 때 7박 8일 동안 2박을 호텔에서 씻을 겸 그냥 쉴 겸 해가지고 친구랑 갔을 때 둘이서 그 호텔에서 이틀 잔 거 이외에는 나머지는 전부 차 안에서만 잤습니다. 그리고 스텔스 그 안에서 차 안에서 전부 가지고 간 그 밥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밑반찬이라든가 또 간단한 국이라든가 이런 걸 해가지고 그냥 그 안에서 먹고, 그 다음에 웬만하면 하루 한 끼 정도 거기서 간단하게 사 먹고 한 두 끼는 그냥 그런 식으로 때우고 해서 그 경비도 절감할 겸 그렇게 해왔는데, 제가 그러니까 그 차박 자체는 정말 권장할 만합니다. 특히 노후에 65세 이상 된 퇴직자들인가 노시는 분들은 정말 그 건전하게 치매도 예방하고 그 건강도 관리하고 또 산천 초목도 즐기고 노후도 좀 즐기고 그런 차원에서 정말 차박 권장합니다. 금년 9월 20일부터 스텔스 차박은 주차장, 일반 캠핑은 캠핑장, 이런 문화가 돌아오길 간절히 기원하면서 이만 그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